지금 오늘 빵솜 이제 라이브 하는 날이잖아요, 월요일. 근데 오늘 제가 집에 가서 저녁에 제가 내일 대구에 촬영을 가가지고 어, 짐 챙기고 할 게 많아서 저녁에 라이브를 못 할 것 같아서 오늘 켰습니다. 낮에. 아, 이제 자전거 타고 퇴근해야 되는데 지금 트신다니요. <laughs>
우리가 알뻔가? <laughs> 우리가 뭐? 어? 그래야 됩니까? <laughs>
충희님 퇴근 시간 고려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어, 쫀지님 라이딩에 무슨 일 있었어요? 공격적이시네요.
네, 오늘 라이딩 탈만 했는데 <laughs> 너무 죽을 것 같아. <laughs>
<laughs> 쫀지가 저랑 그러니까 샤방하게 라이딩을 잠깐 했는데 타고 나서 그러더라고요. 어, 언니 별거 아니네.
언니 나이 먹었네!
어, 탈만하네.
이랬는데 오자마자 누워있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오자마자 언니 콜라 콜라 콜라요.
아, 저 진짜 샤방하게 탔어요, 오늘.
맞아요.
오늘 속도 거의 이십오? 그냥 이십오 정도로 음. 샤방하게 탔고 잠깐 잠깐 약간 땡길 때 삼십 정도 땡기고. 아니, 쫀지도 아까 잠깐 끌더라고요. 근데 막 삼십이, 삼십삼 이렇게 끌던데?
아, 저 빵솜튜브 매니저니까요. 그 정도는 해야지.
음, 내가 야! 잘 탄다! 이랬더니 저 빵솜튜브 매니저거든요? 막 이지랄 하는 거야. 어, 부럽다 할 뻔했어. <laughs> 옆에 분 누군가요? 오, 쫀지를 모르는 사람이 있다니?
진짜 실망스럽다. 나의 위치가.
여기는 빵솜튜브 여자 매니저 조은지 쫀...
여자예요, 여자.
아유. <laughs> 핸들바 있는 쪽이 앞쪽입니다.
여자. 머리 길어요. 네. 아, 여기요. <laughs> 여기 핸들바.
이쪽이 앞쪽입니다.
네.
네.
지금 앞이고요.
네.
여기가 뒤입니다.
<laughs> 여기가 뒤고요.
네.
예, 머리가 깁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 라파 써있죠?
네.
여기가 앞입니다.
네. 여러분, 지금 이 방송 중에 저랑 통화하고 싶으시면 전화하세요.
아, 전화 너무 많이 와요, 그러면.
어, 그 전화를 끊을 수 있는, 어! 진짜 전화 온 건가? 어, 받아볼게요. 네이버야, 네이버. 네, 플렉스핏입니다.
검색해서 전화하신 거 아니에요?
네. 네, 누구시죠? <laughs> 잠깐만, 네, 안 들려요.
아, 정말 힘들어.
아, 민민이래요.
아, 뭐야!
<laughs>
식상해! <laughs> 아, 뭐야, 맨날 놀러 오잖아. 다음 분이요, 다음 분!
이거, 이거는 무효화해야 돼요.
다음 분 전화하라는데? 민민이 시험, 시험 공부 열심히 하고 시험 잘 보고 놀러와요.
민민님도 많았으면 좋겠다.
네.
민민님, 아까 학원 사십 분 남았는데 숙제하기 싫다고.
<laughs>
그러더니 전화했어.
저도 뭐,
개웃겨.
파리 디그리스님이 와, 다들 존내 이쁘시다. 피부가 왜 이렇게 좋지? 이러는데
다들 아는 사실 아닌가요?
필터예요.
아, 아, 이러면 내가 못해.
<laughs> 좋지 않아. 가까이 안 가는 이유가 있지 않겠어요?
아, 근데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실시간 통화하는 것도 되게 재밌네요. 음, 되게 신기한 경험입니다.
대표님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 바닐라분 그분이시다.
<laughs> 어.
어, 아니, 향바닐라님 아까 쫀지가, <laughs> 쫀지가 그러는데 엄청 미남에다가 되게 댄디하고 시크하고 맞아?
예?
<laughs>
아, 안 듣고 있어서 그래요. 안 듣고 있어서. 저를 이렇게 말하지 말라고!
싱글라이프님, 저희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네? 라고 했어요, 얘가. 싱글라이프님을 유일하게 본 애가 네?
싱글라이프님이 아니라 향바닐라!
향, 향바닐라, 향바닐라님.
아오, 향바닐라님.
아이, 언니, 음.
<laughs>
사실, 네.
아, 나, 오디오 비잖아.
아,
<laughs>
아니, 아, 아, 너무 힘들어, 여기.
아, 일단 네, 향바닐라님은 다시 한번 놀러 오시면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실 때 와주세요.
토요일 두 시 이후에 오십시오.
음. <laughs>
아, 싱글라이프님 죄송해요.
와, 사람이. <laughs>
우리 그런 사이잖아. <laughs> 그래도 되는 사이 아닙니까?
이쪽이 앞쪽입니다.
<laughs>
쫀지님의 오발.
오발단에. 오발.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절할게요.
그랜절 해주세요.
저, <laughs> 절할게요. 죄송합니다, 싱글라이프님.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아.
굽신굽신. 콘딸이 근데 여러분 몇 살인지 아세요?
아, 아, 나 벌써 힘들어.
<laughs>
벌써 아파.
콘딸이 성인이 된 지 얼마 안 됐답니다. 아니, 그래서 콘딸님 나이가 어떻게 되냐? <laughs>
아, <laughs> 맞춰보셔야죠.
냉.
맞춰보세요.
어, 냉.
맞춰보세요. 얘가 저희랑 있으니까 삼십 대인 줄 아시지만 <laughs>
<laughs> 아찔했어, 순간.
이 새끼가 우리보다 술, 술도 좋아하고, 어, 술도 좋아하고 체력도 존나 약하지만 사실 제일 어려요.
존나 어려요.
존나 쓰레기 아니야, 이거.
이땡.
오, 팜파님, 오.
오!
어, 이거 봐. 이십육으로 봤는데 이십오.
<laughs>
네 실제 나이보다 높게 말하고 계셔.
너보다 어린 건 없다, 야.
<laughs>
십칠은 좀 심했고.
십칠에
<laughs> 현우 미친.
뭐라고?
이십구.
죽고 싶냐고.
이십구 뭐야?
<laughs> 그럼 쫀지님의 콘딸님보다 나이 많은 거예요?
개빡치네!
<laughs> 존나 많아요. 존나 많아요.
아, 개웃겨.
분명히 큰곰 형님은 언니들이 나를 놀리게 바라겠지만 구독자분들 진심인가?
진심이셔.
씨발.
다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우리
다 되게 정직한 분들이셔.
아,
지영님께서는 어, 예쁜 십팔 살.
<laughs>
<laughs>
예쁜이 붙었으니 용서해드리겠습니다.
올해 이십 살.
아, 콘딸은요 스물둘입니다. 스물두 살.
그 스물두 살이 이땡이라고 하는 거잖아.
응, 응, 맞아요.
그지? 이땡. 응.
언니 삼땡.
공부.
나, 저는 삼땡 씨발.
사실 셋의 나이 중 제일 충격은 쫀지님 나이.
어, 맞아요.
그건 맞아.
저도 놀랬어요, 진짜. 쫀지가 <laughs> 생각보다 나이가 존나 많아요.
우리끼리만 알아요.
어르신이라는데요?
<laughs> 제발요. 우리끼리만 합시다.
어, 민, 민님 충격받았나봐. 어, 손님?
이것은 내가 일하는 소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마스크요. 명, 명함도 제발 챙겨봐.
<laughs>
왜 이렇게 급하게 나가요?
아니, 마스크 때문에. 나 이거 좀 들어줘. 저 이제 퇴근해야 되니까 꺼주세요. <laughs>
존나 이기적이야, 진짜. 존나 너무해.
싱글라이프님, 한 오 분? 아니다. 아, 진짜, 아, 십 분? 조금만 기다리세요. 조금만.
싱글라이프님 먼저 나가봐요.
응, 나가, 나가면 후회한다.
응, 절대 후회한다.
응, 나가면, 어. 어, 제 친구가 왔어요. 파란불, 건너와라.
언니, 친한 척 하시.
<laughs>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예쁘다.
엘린입니다.
여러분 봤어요? 빵솜튜브 클래스.
방송 매니저 클래스. <laughs>
아니, 오늘 촬영을 왔다가 소민이하고 이렇게 인사드리려고 잠깐 들렸습니다. 저 이제 술 마시러 가요.
<laughs> 저랑 마시는 건 아니고요. 예, 약속이 있어갖고 천호에 왔대요.
음. <laughs>
엘린 무슨 촬영했어요?
아, 오늘 필라테스 S 그 핏플루언서 촬영을 했습니다.
음, 뭔진 모르겠지만 필라테스래요.
네, 허리가 꺾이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진짜 너무.
에, 엘린이 이렇게 딱 저랑 two shot, three shot 들어오니까 이제야 또 뭔가 옛날 생각이 되게 많이 나는,
너무
아, 진짜.
어, 매장에 손님들이 오면은 다 저를 보고 어? 생각보다 얼굴이 작으시네요? 생각보다 마르셨네요? 라고 저한테 말씀하시는 이유.
아니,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우, 여성 여성 너무 좋다. 빵솜 배워라. 이건 배운다고 되는 게 아니라 다시 태어난다니까요?
아이고, 다음에 한번 역할을 바꿔보자. <laughs>
전에도 그 얘기 했었지만 어, 너가 나처럼 욕할 수 있겠어?
너무 소름 끼쳐.
씨?
<laughs>
와, 언니 급했네.
이렇게 한 사람만 생각하면 되는 거야?
<laughs>
나는?
저는 못해요. 저는 얘처럼 못해요. 같이 자주 유튜브에 나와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이제 몸이 많이 좋아져서 자전거도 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같이 라이딩하고, 네, 영상에 출연하도록 제가 노력할게요.
네.
네.
오월 달부터는 제가 소민이 찍어줄게요.
너무 좋아.
<laughs>
대신 속도가 십이어야 돼. <laughs>
<laughs> 아싸, 개꿀.
속도 십이면 러, 러닝인디?
개꿀.
<laughs>
자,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렐린 술 마시러 간대요.
음, 잠깐 인사하러 왔어요.
언니
안녕.
안녕.
들어가세요. 또 봐요.
아, 안녕.
야, 엘린 들어오니까 백십 명 됐어.
아, 진짜?
야, 대박.
오 분만 더. <laughs>
<laughs>
아, 머리가 원래는 안 이렇고요. 그냥 동그란 머리인데 어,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 팀에서 해주셨어요.
아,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이뻐요.
음.
솔직히 이 정도면은,
뭐야.
아, 아이고.
오녀상봉.
저기 함, 함경북도에서 오셨습니다. <laughs>
아, 엘린 언니 목소리 들려서 뛰쳐나옴.
아이고, 내 딸.
음.
우리가 떠들 땐 가만히 있더니.
어, 잘 됐다. 예진이까지 나왔으니까 이제 라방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
냉.
잠깐만, 마지막.
인사, 인사드리고 종료를.
썸네일.
네. 아, 이 썸네일이야?
하나, 둘, 셋.
다른 썸네일이에요?
아, 근데 나 존나 폐인인데?
하나, 둘, 셋. 됐습니다.
<laughs>
편집점.
안녕, 안녕. 오늘 그럼 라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아이고. 저는 이제 내일 저녁에 안동 내려가서 안동, 구미, 창녕, 부산까지 어, 일박 이일 동안 라이딩 촬영합니다.
저 스캔 되는데요? 시험 기간이. 저 주말에 이십구 일.
싱글라이프님, 안 나가길 잘했다.
안 나가길 잘했다. 거봐, 내가 나가지 말랬지? <laughs> 네, 여러분, 어, 시험 끝나고 놀러 오세요. 김호소연이 있으면 완전체다. 아, 그쵸. 하지만 오 인 이상 안 된다는 거. <laughs>
신고할 거잖아.
사수 모임.
아유, 오늘 저녁 맛있는 거 드시고 푹 쉬세요. 일주일 화이팅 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안녕.